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고객님들께서 degree 하고요. 그 다음에 agree에 대해서 헷갈려 하셨네요. 그래서 degree는 보니까 여기 이제 이거 온도 잴 때 나타내는 거죠. 이런 게 있고요. Agree는 손가락을 동그라미를 쳐가지고 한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egree는 어떤 단위입니다. 그래서 이제 measuring은 이제 측정하는 단위죠. 온도를 측정하는 단위고 그것은 보여질 수 있습니다. 형상으로서, 그 숫자 뒤에 형상으로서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 다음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치면 이거는 칠십 degree를 얘기하는 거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agree는 같거나 표현한 겁니다. 똑같은 의견을 똑같은 의견을 어, 표현하거나 어, 갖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떤 다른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내, 나랑 너랑 의견이 똑같아. 이걸 얘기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여기 degree는 요, 요, 요 동그라미를 얘기하는 거겠고요. 온도 잴 때. 그래서 이 어, 기온은 떨어졌습니다. 오 degree만큼 떨어졌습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 정도란 뜻도 있지만 온도란 뜻도 있죠. 몇 도, 몇 도 할 때 그런 도로 갖다가 degree라고 그러고 이제 정도란 뜻도 있습니다. 몇 도, 정도, 그 다음에 뭐 학위 이런 뜻 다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십 대들과 그들의 부모님들은 거의 agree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서 agree는 똑같은 의견을 갖다 뭐 동의하다 이런 뜻이죠. 예, 그래서 degree, 그 다음에 agree 알아두시고요. 어, 그래서 여기 이제 degree가 정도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하고 뒤에 여기 동그라미랑 같다. 예, 그래서 여기 디이가 여기 동그라미다. 아니면 온도가 여기서 되게 춥다. 뭐 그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agree는 이제 A가 어잖아요. 그래서 어, 나 너 의견에 동의해. 어 할 때가 이제 동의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암기하시면 안 헷갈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degree, agree였습니다.